자, 반갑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방과후 중학수학의 김민우입니다.
듣고 싶쥬? 내가 맞더라도 이것도 모르면 어떡해.
도움되주 성적 쑥쑥 오르주. 야야야, 종 쳤다. 빨리 자리에 앉아라. 반갑습니다. 방과후 중학수학의 김민우입니다. 자, 아까 하던 내용 이어서 숙제 실전 문제를 후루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이 좀 덥네요. 이제 여름이 되면 좀 걱정이군요. 여기는 에어컨도 없고, 이제 문을 또 닫아야 되고, 선풍기를 틀자니 또 약간 소리가 걱정이 되고, 뭐 암튼 뭐 어떻게 되겠죠. 뭐 언젠간 EBS 같은 좋은 공간에서 찍으면 좋을 텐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뭐고 그 녀석의 해는 뭐냐? 그것 딱 두 가지야. 계속 해볼게요. 첫 번째 주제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찾아라. 기면 O 아니면 X, 그죠? 1번은 X, Y 있고 1차 맞고 맞고, 2번도 X, Y가 있는데 등호가 없죠, 그죠? 등호가 없으니까 방정식이라고 할 수 없죠. 그래서 두 번째는 틀렸고, 세 번째는 어라라라라 x제곱이 있네. 2차다, 그지? 2차. 그래서 아니고, 4번 뭐 이런 건 시험에 나오면 좀 나오는 것은 제가 지양해야겠지만, 지양 나는 개인적으로 그치만 x가 분모에 있으면 x가 분모에 있다. 일단 얘기는 1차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아닌 특이한 사례. 마치 파이가 유리수가 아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번 x, y, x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X가 있다 없다? 없다. 그죠? X 없다. 그래서 미지수가 하나 맞는 게 없구만. 그 다음에 자, 7y가 있고 7y, 7y가 두 개 있는데 서로 사라지죠? 같은 트릭입니다. 얘도 y 없다. 그 다음에 7번 보면 7번 x제곱이 있는데 x제곱도 사라지죠? 그러니까 1차 맞다. 이렇게 되겠네. 수미상관법으로 마무리하는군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선생님 7번에 숫자 없으니까 뭐 1번에 숫자 없는데요. 상수항은 0이어도 상관없다. 뭐 전혀 지장 없죠? 자, 주제 2번 식으로 나타내기. 세잎 클로버면 이파리가 3개 있는 클로버죠. 뭐 대충 무늬가 막 이렇잖아, 그지?
이렇게. 네잎클로버는 행운의 상징. 이렇게 이렇게 슉슉슉슉슉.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 자, 이 어릴 때도 나도 네잎클로버 찾고 막 그런 적 있었는데. 아무튼 자, 문제를 풀어보면 세잎클로버 x개니까 2, 8, 2가 3x, 네잎클로버는 4개니까 4y는 26이다. 넘어가죠. 농구 2점슛 x개, 3점슛 y개는 27점이다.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y. 자꾸 둘레의 공식이 뭐예요? 물어보는데 좀 그런 건 안 물어봤으면 좋겠네. 넓이는 공식이라고 할 수 있지만 둘레는 공식이라고 하기엔 조금 민망하지 않나? 둘레라는 것은 둘레잖아. 그러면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더한 거잖아. 그걸 굳이 공식이라고 해야 하나? 그래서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니까 2x 뭐 그래 공식 자, 가로 더하기 세로의 두 배가 36이다. 뭐 이게 둘레죠, 그죠? 또는 그냥 2x 더하기 2y 또는 x 더하기 y 더하기 x 더하기 y 다 맞아. 11번 소 닭 다리인데 소다리는 4개죠? 4x. 닭다리는 2개죠? 합쳐서 32. 넥스트. 자, 300원짜리 사탕 x개 더하기 1000원짜리 과자 y개 샀더니 5,400원 됐어. 끝. 자, 해를 구해보자. 자, 3x 더하기 y는 15. 해를 구해보면 지금 표를 채우면 된다, 그죠? 자, 이건 뭐, 이건 뭐, 얘들아. x랑, 이거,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게 은근 귀찮거든요. 근데 굳이 팁이 있다면 하나의 계수가 y고 하나가 계수가 1이 아닌 경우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하나가 3이고 하나는 1이잖아? 이럴 때는 그냥 계수가 큰 거를 먼저 체크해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안 그러면 앞에서 학습지에 요 첫 번째 요런 것처럼 돼. 그러니까 요건 상황을 보면 뭐 2x 더하기 3y는 20인데 어떻게 보면 3y가 더 크거든요. 2x보다 2보다 3이 더 크지. 큰 걸 따라가는 게 더 편해. 지금은 2를 따라가서 좀 헛짓거리 하는 계산이 더 많았는데, 자, 왜 그러냐면, 자, 이건 3x라는 얘기는 3, 6, 9, 12 뭐 이렇게 가는 거지. 그죠? y는 1, 2, 3, 4, 5, 6 이렇게 가는 거잖아. 자, 누가 더 숫자가 많죠? 누가 더 많은 숫자를 커버하죠? 아래에 있는 게 더 숫자를 많이 커버하죠? 그러니까 이 까다로운 녀석 먼저 입만 맞춰주고 y가 남는 데 갈게요. 이런 그림이야. 다시, 자, 내가 게임을 하는데 캐릭터 한 두 마리밖에 못하는 애가 있어요. 걔 먼저 원하는 데 보내주고 이제 캐릭터 폭이 넓은 내가 좀 남는 데 가는 거지. 뭐 그런 느낌으로 3x랑 y 중에서는 3x가 좀 더 숫자가 적고 까다롭단 말이야. 그래서 먼저 이렇게 표에 1, 2, 3, 4, 5 이런 식으로 채워주고 이제 y를 메꿔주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무튼 뭐 서론이 길었네. 자, 표를 채워보면 x가 2일 때는 어떻게 되죠? 6 빼면 9가 되죠? 자, x가 3이면 6이 됩니다. X가 4면 12 더하기 y는 15, 3. X가 5면은 y는 0이겠죠. 해를 써주면 뭐 2,9, 3,6, 4,3, 5,0. 아, 물론 지금은 순서성으로 나타내라 했으니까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 해를 구하시오 하면은 x는 1, y는 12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써도 당연히 상관없습니다. 자, 14번도 보면은 x랑 4y죠. 그러니까 1x랑 4y란 말이야. 그니까 y 먼저 채워주는 게 편하다. Y는 좀 캐릭터가 적기 때문에 먼저 골라라. 자, x가 1이면 y가 13이고 x가 2면 y가 얼마입니까? 그쵸? 여기가 8이니까 9가 되겠다. 그죠? 9. X가 3이면 y가 5. X가 4면 y는 1. 아, 미안해요. Y가 4면 x는 1. Y가 만약에 5면은 이미 x가 마이너스 3이 돼버리잖아. 그지? 근데 여기선 해가 자연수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해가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X하기 좀 그런가? 없음. 왜냐면 자연수만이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해를 써보면 13,1, 9,2, 5,3, 1,4가 되는 거죠. 됐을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15번. 자, 1,-2를 해로 갖는 것을 모두 골라라. 그러니까 x 대신에 1, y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봐라. 맞죠? 얘는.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은 3이 되죠? 어림없는 소리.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이렇게 할까? 해 아님. 그 다음에 x1, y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5 빼기 4는 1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니까 해 맞고요. 그 다음 1이랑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3 더하기 4는 7인데 마이너스 1이라 그러네. 그럼 얘는 해가 아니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빼기 2는 7. 뭐야 이거? 해 아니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거꾸로 해를 주고 방정식을 찾아라. 뭐 그런. 주제 4번. 뭐 아까 계속 같은 얘기입니다. 자, x가 2일 때 y가 1이면 6 더하기 a는 8이 되죠. 그러니까 a는 2다. 그죠? 그 다음에 17번 x가 3이고 y가 2면은 3 곱하기 a 빼기 10은 2가 되죠. 그럼 3a는 10이어야겠네. 그러니까 a는 4다. 그치? 18번. 자, x가 2, y가 a죠? 그럼 2 빼기 2a는 5가 되네요. 그러면 상수항을 넘기면 마이너스 2a는 3이 됩니까? 숫자가 마음에 안 드네. A는 마이너스 2분의 3. 뭐 a에 대한 조건이 없었죠. 뭐 자연수다 이런 말 없으니까 당연히 그냥 이렇게 풀면 됩니다. 그 다음에 x는 a 마이너스 a 그 다음 빼기 6 더하기 8은 0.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 더하기 2는 0. 이럴 땐 그냥 네가 건너가는 게 낫지 않겠니? 2는 a, 그죠? A는 2다. 숙제 끝. 이제 실전 문제 할게요. 실전 문제 1번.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모두 고르면 얘는 등호 없음. 그죠? 그러니까 일단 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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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2번은 미지수가 두 개 맞고 뭐 건너간다고 사라지진 않잖아 y가. 그지? 그러니까 맞고 오케이 맞아요. 3번은 봐봐. 마이너스 x가 있는데 우변에도 마이너스 x가 있어요. 그럼 둘은 사라지고 x는 존재하지 않게 되죠. 그죠? X가 없네. 그러니까 미지수가 하나인 거죠. 그래서 틀렸고. 4번 봐봐. 분수 나오면 이런 경우 보통 이런 거야. 페이크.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뿐 본질은 똑같습니다. 3분의 1x가 있고 우변에도 3분의 1x가 있네. 둘이 어때? 똑같죠? 그럼 이항하면 사라지겠지? 마찬가지로 x가 없다. Y는 뭐 이미 뭐 관심도 없고 x가 이미 없는데 뭐 망했는데 뭐 그런 얘기. 5번 보면 아 3x제곱이 있다. 근데 또 있네. 그러니까 얘네끼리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그리고 보니까 뭐 마이너스 5x, 12x 뭐 넘어가봤자 안 사라지고 4y와 빼기 6y 서로 안 사라지니까 맞아요. 답은 2번과 5번이 되겠다. 그죠? 넘어갈게요. 2번. 아따 복잡하다 복잡해. 요거 좀 헷갈려하는 애들이 많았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 주어진 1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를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꼴로 바꿨다. 이 말은 뭐냐면 뭐 몰아줬다 이거죠.
쉽게 좀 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좌변 또는 우변으로 모두 이항해 줬다는 얘기인데, 일단 좌변을 먼저 간단히 먼저 풀어보고, 자, 2x 빼기 6y 빼기 1는 3x 빼기 3y 더하기 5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쪽으로 몰아줬다고 하니까 누군가는 얘네들을 이제 좌변으로 이항했을 거고, 누군가는 거꾸로 이제 좌변에 있는 녀석들을 우변으로 이항해줬을 거고, 뭐 사람 스타일 차이겠죠, 그죠? 그래도 우리가 일단, 나는 일단 그래도 교과서에서 나와 있던 대로 모두 좌변으로 이항시켜 볼게요. 모두 좌변으로 이항하면, 자, 마이너스 1x 빼기 3y 빼기 6은 0이 되죠, 그죠? 그래서 오케이. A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3, C는 마이너스 6이 돼서 답은 1번이다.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틀려요. 왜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마지막 줄에 요 조건 때문에. C가 얼마래? C가 양수라 그랬는데 지금은 음수가 나왔죠? 그럼 뭔가 잘못됐어. 뭐가 잘못됐냐면 사실 네가 잘못된 건 아니고 규칙을 정한 것 뿐입니다. 자, 뭔 소리냐면 너는 만약에 잘못한 너는 왼쪽으로 이항을 해줘서 요게 나왔을 건데, 그죠? 근데 누군가는 우변으로도 이항한단 말이야. 이렇게 누군가는 우변으로 이항하면 어떻게 되냐면 거꾸로 x 더하기 3y 더하기 6은 0이 돼요. 자, 두 식은 똑같죠? 두 식은 똑같죠? 그러니까 같은 녀석이잖아, 그지? 그래서 둘 중에 누가 답이 될지 고민하다가 밑에 걸 답으로 하고 싶은데 라는 의미로 C는 양수다 라는 표현을 쓴 거죠. 답은 5번입니다. 이거 수학 문제에 자주 나오는 형식인데 답이 두 개인 경우는 그 둘 중에 하나를 고르도록 추가적인 조건을 주는 거죠. 넘어갈게요. 3번. 자, 이 녀석 2x 더하기 미지수 두 개인 1차 방정식일 때, 그럼 미지수가 두 개여야 되잖아. 일단 겉보기엔 다 1차는 맞고 등식이 있으니까 방정식이 맞고요. 그럼 미지수가 두 개냐 이거죠. 미지수 두 개. X는 문제 없죠? 안 사라지죠? Y가 문제인데 얘가 사라지면 큰일 나지? 사라지면 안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5y 뭐 이렇게 돼서 이항 사라지지만 않으면 되겠다, 그지? 내 말 이해되니? 이거 아까 위에서 했던 거, 이거 3, 4, 5번에서 했던 거 똑같으면 사라지잖아, 그지? 근데 사라져버리면, 얘네가 만약에 사라져버리면 미지수가 두 개가 아닌 게 되죠? 그러니까 자, 이제 갑니다. 얘가 얘가 마이너스 5y만 아니면 되겠네. 그지? 자, 볼게요. 그래서 a 더하기 3이 마이너스 5만 아니면 돼. 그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8만 아니면 돼. 답 5번. 넘어갈게요. 4번은 죄송합니다. 답이 두 개예요. 뭐 시험이면은 뭐 이런 실수를 할 일이 없겠지만. 자, 1번, 2번, 3번은 맞고 4번, 4번, 5번이에요. 1, 2, 3번은 스스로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럼 4번은 뭐가 문제냐? 30% 할인됐으니까 몇 퍼센트인 거야? 70%죠? 그래서 70% 가격에 받아야 돼. 요거, 여기 잘못됐어요. 5번은 겉보기엔 정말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총 걸어간 거리, 달린 거리가 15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거속시 풍뎅이, 거속시. 그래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그러니까 요 식, 이딴 식이 아니라 뭐야? 5km 속력 x, 5x 더하기 8y는 15, 뭐 이런 식을 세웠어야 됩니다. 됐죠? 넘어갈게요. 주제 3번. 마이너스 1,3을 해로 갖는 것을 모두 고르면 아니죠? 마이너스 1이랑 3을 대입하면 좌변이 2가 되니까요. 그 다음에 2번 보면 x에 마이너스 1, y에 3을 대입하면 3 더하기 3은 0 맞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빼기 3 더하기 7은 2가 되네요. 2는 0이 아니죠? 4번 마이너스 1과 3을 대입하면 1 더하기 9 더하기 5니까 15가 맞네요. 답은 2번, 4번이지만 5번도 한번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1 빼기 1이죠? 그럼 2가 아니죠? 답은 2번, 4번. 자, 하나 남았나? 오케이. 자, x, y의 순서상 a, 3과 b, b 더하기 1이 둘 다 해가 된대. 그럼 둘 다 대입했을 때 등호가 성립해야 돼. 1번 x는 a, y는 3을 대입해 볼게요. 어디에? 3x 더하기 y, 3x 빼기 y는 9에 대입하면은 3a 빼기 3은 9가 되네요. 3a는 12가 되네요. A는 얼마입니까? 4죠? A 4 구했다. 다음 두 번째, 자, X는 b, y는 b 더하기 1. 두 해가 이제 1 차이 나는 상황이죠. 대입하면 3b 빼기, 자, 여기서 주의할 것, b 더하기 1을 뺐죠? 는 9라고 쓰면 틀려요. 괄호를 꼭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y 대신에 b 더하기 1이 들어간 거니까 y 앞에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어. Y의 반대잖아. Y의 부호 반대인 상황이니까 y가, 잠깐 다시 y가 부호 반대인데 y가 b 더하기 1이야. 그럼 b 더하기 1도 부호 반대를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바뀌겠죠. 그러니까 꼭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2b는 10이에요. 그래서 b는 5가 됩니다. 그리고 둘을 더하면 4번이 되겠죠. 됐죠? 그래서 뭐 어려운 내용이라기보다는 똑같은 내용을 하는데 아무래도 앞 내용이 조금 부실하면 어려울 수 있다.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